안녕하세요. 여수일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구일 수요일입니다. 금리 인상 종료가 앞두고 있습니다. 티큐큐큐는 산타랠리가 올 듯하고요. SOXL 매수타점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TQQQ 사십사 불, SOXL 이십이 불에 마감했습니다. 매파의 대명사인 월러 이사는 이제는 물가 상승률이 이 퍼센트로 적절하다고 말하면서 더 이상 금리 인상은 없고 금리 동결, 그리고 내년에는 금리 인하를 생각해 볼 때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십 년물 채권금리도 지금 계속 이렇게 하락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하락하면서 국채금리가 하락과 동시에 주가는 반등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어제는 반등하진 못했지만 앞으로에는 좋은 소식이 될 수 있습니다. 원유도 반등하였는데요. 과연 오펙이 감산 조치를 취할지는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사우디는 감산을 원하지만 다른 나라는 감산을 원하고 있지 않으니 아직 원유 가격은 하락 추세에 있다라고 보아도 될 듯합니다. 달러 환율은 지금 천이백팔십팔 원까지 내려갔습니다. 우리나라에선 좋은 상황이고요. 천이백오십 원 그 전에부터라도 여러분들이 분할 환전을 하시는 게 좋은 시기라고 여겨집니다. 페드워치를 보시면 지금 삼월까지는 금리 동결, 그리고 오월 달부터는 금리 인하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물론 예측대로 되지 않는 게 금리이지만 시장 분위기는 금리 인하를 언제 하느냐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는 테슬라만 사 점 오 퍼센트 상승을 했고 마이크로소프트 일 점 영 퍼센트, 애플 영 점 삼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약간 상승을 하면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공포와 탐욕지수도 어느덧 육십오까지 왔고요. 극도의 탐욕 구간까지 간다면 여러분들이 그때는 분할 매도를 생각해 볼 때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풋콜 옵션도 보시면 지금 영 점 팔까지 왔다가 살짝 증가를 하고 있지만 만약에 더 떨어져서 칠월 말 정도에 이 정도까지 온다면 그때는 여러분들이, 어, 분할 매도를 꼭 생각해 봐야 되는, 비중 축소를 해봐야 되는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지금은 관망을 하면서 조금 더 지켜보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테슬라는 어제 사 점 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서 사이버 트럭 출시를 앞두고 큰 상승을 하였습니다. 이백오십 불을 시원하게 돌파해 준다면, 여기서부터 돌파를 한다면 추세적 상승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티에스엘엘도 마찬가지로 십오 불 돌파가 중요해 보이고요. 테슬라는 방탄이 가능하다, 사이버 트럭이 방탄이 가능하다, 어, 이런 이슈들이 미국에서처럼 총기를 소유한 나라, 그리고 전쟁을 앞두고 있는 나라에게는, 어, 사이버 트럭의 이 방탄에 대한 효과가 훨씬 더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이슈들 때문에 올라왔기 때문에 만약에 이 이슈가 꺼진다면 다시 하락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십오 불 돌파를 하느냐 안 하느냐가 상당히 중요해 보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지금 현재 박스권을 그리고 있습니다. 급하게 상승했기에 지금 조정이 없다는 것만으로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여기서 조정이 오느냐 잠깐 쉬었다 상승하는지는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조정을 주고 있고 만약에 다시, 어, 조정이 온다면 사천사백까지도 내려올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약간만 쉬어가고 다시 상승하면 사천육백까지도 갈 수 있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나스닥도 보면은 지금 이렇게 쭉 떨어졌다가 다시 상승을 하고 다시 이렇게 하락하고 다시 상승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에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로 볼지 아니면 일 파, 이 파, 삼 파로 볼지, 어, 보는 사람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지금은 엄연한 상승장에 와 있고 지금 약간의 조정을 받을지언정 다시 상승할 가능성들이 상당히 많아 보입니다. 알에스아이를 잠깐 보셔도 지금 알에스아이가 이런 데처럼 이런 구간처럼 계속 상승을 하면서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알에스아이가 유지하고 있지만 이렇게 계속 상승을 하면서 유지를 해준다면 어, 지금 상승 추세를 계속 유지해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떨어지는지 여부를 확인하시면서 접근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까이 좀 보셔도 지금 이렇게 횡보장의 연속입니다. 그렇게 횡보하면서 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게 상당히 좋은 시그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에너지를 응축하고 나서 다시 상승을 할지 십이월 초에 한 번 더 한 십 일 정도 하락을 하고 상승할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이런 상황으로 계속 간다면 나스닥에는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큐큐큐 또한 지금 최고점 사백구 불을 향해 열심히 가고 있는데 주봉상으로 보면은 이렇게 좀 떨어졌다가 지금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졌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래서 계속 이렇게 상승을 어느 정도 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주봉상 가까이 보셔도 지금 이렇게 상승하고 있지만 약간 커브를 그리면서 지금 이렇게 어, 지금은 횡보를 하고 있는데요. 결국엔 약간의 하락 그리고 약간의 쉼을 통하여서 에너지를 응축한 다음에 다시 사백구 불까지 하여 보입니다. 반도체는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하락 후에 지금 급하게 상승하였고 다시 조금 하락하였다가 다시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오백삼십오 불을 넘어서 간다면 추세적 상승이 나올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오백삼십오 불 돌파를 보시면 좋겠습니다. 가까이 보시면 지금 이렇게 상승하였지만 약간 조정을 받으면서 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반도체는 약간 굴곡이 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어, 넓게 레인지를 써가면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 좋겠고, 어, 뭐 일 차적으로는 오백삼 불까지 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으니까 좀 열어두면서 여러분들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엑스엑스엘 보시면 이렇게 크게 떨어졌다가 지금 상승 후에 다시 떨어졌다가 다시 상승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십팔 불을 넘어서 상승을 하면 좋겠고요. 엑스엑스엘은 여러분들이 너무 계속 장기적으로 모아가는 것보다 어느 정도 계속 rebalancing을 해가면서 매수 매도를 좀 통하여서 수익을 챙기시면서 갖고 가시는 게 좋고요. 장기적으로 가시, 갖고 가실 것들은 두 배 또는 한 배짜리로 갖고 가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엑스엑스엘을 만약에 내가 매수한다 하면 지금, 어, 일 차 분할은 이십 불 정도에서 십분의 일 분할, 어, 십 분할 중에 일을 여기서 매수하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이십 불 정도면 괜찮은, 어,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왜냐하면 하락할 때 조금 급하게 하락하는 경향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찬스에서 조금씩 주워 가신다면 좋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십 분할 중에 일 분할이지 여기서 올인하셔서 매수하시는 거는 좋은 전략은 아닙니다. 애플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쭉 상승 후에 하락, 상승 후에 하락, 상승 후에 하락하고 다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조금 고점이 높아질 듯 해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승을 한 다음에 역사적 고점인 백구십팔 불까지 갈 수 있을 듯 합니다. 조금 더 가까이 보시면 지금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도 지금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요. 이렇게 고점이 형성하고 있고, 어, 지금 상황에서는 내릴 것 같이는 보이지 않고, 어, 횡보를 할 듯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지켜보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어, 매수를 하시더라도 백팔십육 불 이하로 오시면 그때부터 매수를 하시는 게 좋아 보이고, 지금 좀 지켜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에이이피도 마찬가지로 애플처럼 이렇게 쭉 상승 후에 이렇게 쭉 하락을 했고요. 다시 상승 추세를 거쳐서 약간 횡보 후에, 어, 약간 조정받고 있지만 다시 상승할 거로 보이고 있고요. 어, 조금 뭐 매-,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더라도 이십오 불 정도가 여러분들의 매수점으로 괜찮아 보이지, 지금은 조금 더 쉬어가는 것도 괜찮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가까이 보셔도 지금 이렇게 쭉 상승 후에 약간 박스권을 그리고 있고요. 떨어진다면 이십오 불 정도까지 이렇게 내려온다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정도는 매수를 하셔도 괜찮겠지만 지금 무리해서 매수하기에는 조금 힘든 구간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비엔케이의 장기적인 차트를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렇게 꾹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왔다가 떨어졌다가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갖고 가기 좋지 않다라고 보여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가까이서 좀 보시면은 십오 불 정도까지 와 있는데요. 이렇게 지그재그 패턴을 그리고 있는데 계속 하락을 할지 아니면 다시 좋은 분위기를 타고 올라갈지는 알 수 없으나, 어, 십삼 불을 만약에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 쭉 하락할 수도 있고요. 만약에 매수를 하시더라도 뭐 십이 불 정도, 십일 불 정도에 다시 매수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에 오른다면 적절하게 분할 매도를 하셔서 수익을 챙기시는 게 좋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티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장기적으로 보면 쭉 떨어졌다가 올라왔다가 다시 떨어졌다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어, 상승 추세는 상당히 좋지만 이렇게 하락을 해버린다면 상당히 큰 손해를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시면 좋겠다라고 보여지고, 어느 정도 항상 매수 매도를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좀 챙겨놓고, 어, 만약에 상승 추세다 그러면은 장기적으로 갖고 갈 거, 중기적으로 갖고 갈 거, 단기적으로 갖고 갈 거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잘 짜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가까이 보셔도 지금 사십칠 불대까지는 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지금 횡보를 하고 있고요. 만약에 떨어져서 매수를 하시더라도 사십일 불 또는 삼십구 불 정도가 좋아 보이고, 그전에는 매수해서 무리하게 갈 필요는 없다. 혹시라도 떨어져서 분위기가 반등할 때쯤 들어가시더라도 지금은 횡보장에 있기 때문에 어디로 갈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연말이 되면 저는 사십칠 불은 충분히 돌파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지금은 횡보장입니다. 그래서 지금 매수 매도는 상당히 위험해 보이고요. 혹시 모를 조정에 대비해서 현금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